와, 오늘 할 게임, 와, 생긴 것 봐라 이거. 자, new game. Today is the most important day of my life. 아, 그러니까 내가 최고의 photographer가 되기 위해서 여기 왔다는 소리 같아요. 야, 나도 여행 가고 싶다. The pyramid was built by human? 야, 이게 사람이 지은 거야? 좀 놀랍긴 하죠, 이 저게. 이런 거 하나하나 다 찍어줘야 돼. 야, 이 <laughs> 사진 찍는 거만. 야, 어두워. 야, 벌써 어두워진다고? 아, 불길하다, 불길해. 못 들어가게 돼 있네요, 이게. 아, 근데 이거 허락 받고 들어오는 것이. I must enter the top before the god. 아, 불법으로 들어오는 거네. <laughs> 뭐, 바꿀 때, 보안현 교대할 때 그때를 틈타서. 이야, 야, 불법, 세이브. 오케이, 다음 cutscene이네. 근데 피라미드 같은데 원래 막 들어가면, 오, 이런 데 있긴 했어. 내가 그 이집트에서 살아남게 봤는데 이런 거 있긴 했어. 근데 막 들어가고 그러면 안 돼요. 뭐 함정이 있다든가 그렇다고 들었거든요. 야, 플래시 없냐? 얘 나 들어오면서 어! 아, 찍을 수가 있구나. 아, 난 또 뭔 일 나나. 오, 멋지다, 멋지다. I need more light. Take some. 후후. 야, 이거 다 내가 설치한 거야? <laughs> 아, 뭐. 아이씨. 아유, 뭔 갑자기 튀어나와. 야, 불길하다. 어? 내가 너 <laughs> 위에 이렇게 찍는 게 맛이야, 근데? 야, 이거 빗은 거 봐. 갈비뼈까지 잘 빗었어. 야, 아누비스랑 내가 아는 거 아누비스랑 호루스 그 정도밖에 없는데.
어? 아이, 야, 뭐 하는, 야, 임마. 아, 뭐 나올 것 같아? 씨. 아! 손전등을 주는 이유가 있겠지? 이건 뭐야, 근데? 아씨. 길이 여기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문이 있어요? 뭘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아씨. <laughs> 제발 여기 나온다. 야, 엉덩이야. 난 못 벌렸나. 아! 아씨. 무섭게 말이야. Warning. Danger of death. 죽음의 위험. 몰라, 몰라. 몰라. 뭐야? 야, 뒤에서 누가 바람 불었어. 야, 집에 가야 돼, 이거. 열어줬는데? 어. 아, 아까 그놈 생각하니까 너무 무서운데? 야, 빨리 가, 빨리 가. 아, 뭘 찍은 거야? <laughs> 아니, 뭘 찍은 거야, 이거? 자, 우리 어디 쪽으로 왔지? 이건 뭐야? 도르래? 아, 불길하다, 불길해. 이건 뭐야? 우물이야? 튀어나온다.
이건 뭐야? 내 이름은 헨리 칼웰. 1922년 나는 킨이 가까워지고 몰라 씨. 뭐 왔다는 것 같은데. 난 뭘 찾기 위해 왔는데. 누구세요? <laughs> 야, 저래 저래 저래. 아이, 뭘 봐. 에이씨. 아, 이거 가야 돼? 야, 야. 깜빡깜빡 깜빡. 아, 이거 공포게임 특성상 열렸네. 열로 가란 소리잖아. <laughs> 야, 넌 여기서 죽어라 그냥. 그치? 얘 여기서 죽어야겠지. 나였으면은 입구에서 나갔다. 입구에서. 분명 여기로 티 나온다. 나 눈 감다. 뭐야 너네. 뭐 파라오 군단이요 뭐야? 네? 튀어나와. 티 나와. 티 나와. 티 나와. 아, 너구나. 어, 미안하다. 옆에 있었는데. 아, 이거 읽으라고. 그 사람이 쓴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중요한 거 이거 내리면은 뒤에 걔가 나온다는 거야. 아, 여기가 열렸네요. 어디가 한 개씩 열려 계속. 아니, 그냥 문화 탐방으로는 참 좋은데 말이야. 여기가 왕의 무덤. 야, 이걸 왜 런, 여기 파라오가 있어요. 아, 돌아가기 무섭다니까. 씨. 열어줘요. 야, 이것도 열어? 그건 아니지 않니? 야, 울지마. 미안해. 내가 미안해. 내가 미안해.
뭐야? 아, 찾았다. 아, 찾았다, 씨. 어? 사라졌어요. 아, 아씨. 야, 눈뽕 뭐야, 씨. What happened? 무슨 일이야, 씨발. 일단 돌리고 봐. 나 어디로 순간 이동하는 거야? 오, 야, 음식이 썩지가 않고 있어? 이거 장기 담는 통이에요. 심장하고. 아, 이 자식이 말이야. <laughs> 안 돌아봐, 안 돌아봐. 난 돌아보질 않아. 얘 뭐야, 이거 응원봉이야, 뭐야? 뭐 들고 있는 거니, 너네? 아, 있다, 있다. 아씨. 링거. 아, 질질 끌지 말라고. 어, 반갑다. 질질 끌지 말랬어. 날 안내해 주는구나. 잠깐만. 여기 어디야? 밖이에요? 야, 밤하늘 예쁘다. 자. 아씨, flashlight 꺼졌어. 열리지 마, 그래. 씨. 열리니? 열리지 마, 씨. 오. 샤라라라. 야, 씨, 뭘 봐, 이 새끼야. 이 빡빡이가. 어? 뭘 보냐고. 야, 씨. 미안해. 큰일 났다, 큰일 났어. 좆된 거 같아.
아씨. 아, 예, 이걸 왜 그렇게 들어? 아, 여기였네. 우후. 열렸어요. 김치. 아, 드디어. <laughs> 야이씨, 인기척 내고 다녀라. 열려라 참깨. 아, 눈을 숭배했다. 아까 내가 쳐다보던 눈 아니야? 이거 호루스의 눈이잖아. 근데 외계인인데? 그러니까 저거 UFO 아니야? 자, 날 위해 촛불을 켜주셨네. <laughs> 아이씨, 놀래라. 어, 여기 어디야? 사후세계야? 이거 꺼. 녹화되고 있지. 아씨. <laughs> 여기 사후세계인 것 같은데. 야, 예쁘다. 나 죽은 거야, 근데? 대머리 아저씨한테? 아누비스들. 오. 아씨. 깨어난 것 같아요, 이제. 야, 손 좀 내놔, 씨. 이거 탑이다. 이거 원신에서 이거 하면은 보물상자 주는데. 야, 미안했어. 뭐야, 이거? 거미야?
I need to hit something. 아, 뭐 없는데. 달려가서 그냥 막! 안 되네. 아, 이거 막 죽기 키가 있었는데. 와, 씨, 뭐야 이거. <laughs> 자, The Queen. If you're still here, turn back before it's too late. 늦기 전에. 새끼야! 늦기 전에 빨리 가라는데요? 근데 갈 데가 있어 가지. 미안해. 나 밀렸어? 아씨. 야, 나 이것도 무섭다. <laughs> 야, 이해가 돼야 되는데. 나중에 해석을 합시다. 자, 뒤로 돌아보면 하나, 둘, 셋. 야! 괴물이 오나요? 내 손 처음 본다. Oh, I probably need this at some point. 이게 날 지켜줄 거라고. 응원본 단장 둘이 또 만났네. 앞으로, 앞으로. 야. 해골이었네. 야, 넌 해골이, 해골. <laughs> 넌 해골일 때가 더 예뻐. <laughs> 아씨. 이거 뭐야? 아, 점프맵이야 혹시? 호짜, 흐짜, 흐짜. 내가 또 한 점프 하기 때문에.
자, 이거 뭐야 이거? 자, 이거 뭘까? 뱀, 눈 3개, 용꽃, 저거, 용. 아, 이거 가는 길이다. 이런 현대문물을 사용해서 찍어야죠. 하나, 둘, 셋, 김치. 뱀, 눈, 눈 3개를 밟아야 된다는 소린가? 눈 3개, 용꽃, 용꽃 하나, 이거 2개, 사자 4개인가? 사자 4개. 아유, 보여주네. 이거 뭐하는 곳이야 이거? 어씨, 어씨, 몸빵하고 하네. <laughs> 나 이 와중에 씨 사진 몇 장 찍은 거야 이거. 아, 죽었구나 여기서. 나중에 해석 이것도. 헬리카 죽다가 죽었네. 씨, 날 함정에 빠뜨려. 새끼가. 야, 너만 성질이 성깔 있어? 나도 성깔 있어. 화내지 마. 화내지 마. 야, 김치. 김치. 넌 좀 덜 놀랐다. 아이, 귀여워. 어이씨. 아! 아! 야, 이거 도망갈 수가 없잖니. 자, 떨어지고 뒤로 돌아서 여기서 오고 여기로 돌고 옆으로 돌고. 아, 개가 짖는 것 같네 근데. 아, 여기 아닌데? 이렇게 잘 돌았고. 야, 미안해. 뭐야, 뭐야, 뭐야. 오는데? 볼 시간 없다. 좆됐는데? 큰일 났는데? 자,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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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내까, 내까.
<laughs> 미안해. 드디어 나왔어. 나 여기로 왔어. 아, 다른 길을 찾아야겠. 여기 내 들어간, 아, 맞다 맞다. 나 이거 얻었구나. Wow, this is way out. 나간데 맞아? 끝까지 의심해. I can't believe I can walk out this hell. 이 지옥에서 살아서 나가. 봐봐, 끝까지 열심히 해라니까. 어? 자, 이거 사진이라도 많이 찍어놔 이거. 왠지 이게 사람 만들기엔 힘들다 싶었어. 야, 날 갖고 놀다니. 아멘티.
According to recent reports, American photographer Ethan Carter, famous for exploring and capturing images in terrifying locations, has illegally entered the ancient tomb of Rudamon beneath the Great Pyramids of Egypt. Unfortunately, Carter has not returned, and all attempts to locate him have failed. This isn't the first disappearance linked to the tomb. Years earlier, renowned historian Henry Caldwell also entered Rudamon's resting place alone and was never seen again. Some places are cursed, and those who enter may never leave.
아, 재밌었어. <laughs> 여기서 끝내도록.